평안하십니까? 오늘은 민수기 십육 장 고라 일당의 반역과 하나님의 심판, 백성의 불평과 하나님의 심판에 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은 사전에 유력한 지휘관 이백오십 명을 포함해서 모세와 아론을 제거하고 자신들이 백성의 지도자가 되려 했습니다. 고라가 모세와 아론이 도가 지나치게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모세는 저들에게 내일 향로를 가지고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고 여호와 앞에 나와라. 그때 하나님께서 누가 택하신 자인지, 하나님이 택하신 자인지를 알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모세는 저들에게 자기에게 맡겨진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 줄 모르고 제사장이 되려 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일이며, 아론은 하나님이 세우신 대제사장인데 그를 원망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너희들이 알지 못한다고 책망을 합니다. 모세가 다단과 아비람을 오라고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저들은 당신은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되려 한다면서 젖과 꿀이 우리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한다? 이건 다 거짓말이라고. 모세에게 이 사람들을 맹인, 즉 바보가 되게 하려 한다고 비난합니다. 그러면서 모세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십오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자기의 결백을 주장하면서 저들을 긍휼히 여기지 말아달라고 구합니다. 모세는 고라 일당에게 제각기 각각 향로를 들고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고 아론도 향로를 들고 회막 앞에 서라고 명령합니다. 고라가 온 회중을 동원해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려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회중에서 떠나라. 그때 모세가 급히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한 사람이 잘못했는데 회중을 다 멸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이 회중에게 이 고라 자손들만 남겨두고 다 떠나라고 명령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회중에게 명령합니다. 이 고라 일당 이들에게서 떠나라고. 그래서 그들이 다 그곳에서 떠납니다. 그때 고라 일당에게 모세가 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죽일 때, 너희들을 멸할 때 평범한 사람을 평범한 사람이 죽듯이 그렇게 죽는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 그렇다면 뭐 아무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보일 거 아니냐. 땅이 갈라져서 너희들을 삼키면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너희, 너희들이 하나님을 거역한 것인 줄을 그때 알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땅이 갈라져서 그들이 수몰되고 맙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함께 분향하던 이백오십 명의 지도자들, 그들을 다 불살라버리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이백오십 명이 들었던 향로, 그것은 거룩한 것이니 그 향로를 다 취해다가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기억하는 기념물로 삼으라고 하십니다. 사십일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다 라고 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회중을 떠나라. 내가 이 회중을 순식간에 멸하려고 한다고. 모세는 급하게 아론에게 명합니다. 빨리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살라서 백성들에게 가서 속죄를 하라고. 그 말을 듣고 아론이 급하게 향을 준비하고 그 위에 향을 살라서 백성들에게 가서 이제 속죄, 그들을 속죄합니다. 속죄할 때, 속죄하자마자 바로 재앙이 멈춥니다. 그런데 그 재앙으로 죽은 사람들이, 염병으로 죽은 사람들이 만 사천칠백 명이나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라 일당은 제 분수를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분수란 자기 신분에 맞게 말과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분수를 아는 사람을 철이 들었다고 말하고 분수를 모르는 사람을 철부지라고 말합니다. 자기 분수를 알고 행하는 사람은 칭찬과, 칭찬과 존경을 받겠지만 자기 분수를 모르는 고라 일당과 같은 사람들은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분수를 잘 알고 분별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